이야기하려는 것은 워드 파일 준비입니다. 실제 저희 홈페이지에서의 프로세스는 책 만들기라고 하는 걸 클릭을 하면은 책 만들기 1, 2, 3 하고서 끝나거든요. 도서 정보 입력하고 파일 업로드 하면 끝이에요. 왜냐면 3번은 그냥 제대로 됐는지 확인하는 수준이니까 끝인데, 근데 이제 그 전에 원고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뭔가 출판을 할 거잖아요. 그래서 워드 파일 준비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일단은 저희가 이 동영상을 위해서 흔한 사람들의 특별한 음악 이야기라고 하는 원고를 좀 준비했습니다. 요거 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. 워드 파일에 원고가 다 모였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이제 뭐 들어가면 이런 인트로가 있을 거고 중간중간에 이제 목차가 있을 건데 목차에 해당하는 것에 지정을 해야 돼요. 근데 지정이 엄청 쉬운 게 홈이라고 하는 카테고리에 여기 우측 부분을 보면은 제목 1, 제목 2, 제목 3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내가 만약에 목차가 큰 챕터가 있고 작은 목차가 있고 또 그보다 더 작은 소목차 이런 것들이 있다. 그럼 이거 세 개를 다 활용하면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나 하나만 있으면 된다. 그럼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돼요. 저는 보통 들어가면에다가 이제 제목이 적절한 크기로 한번 클릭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오랫동안 사랑받는 음악 아무데나 클릭하시고 제목 1을 또 한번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또 밑으로 쭉 스크롤 하다가 또 그 다음에 목차에 해당하는 내용 시작하는 게 있을 거잖아요. 여기서 제목이 하고 클릭을 하시면 돼요. 아, 나는 원고 안에서 워드 안에서도 이런 게 좀 헷갈린다. 그러면은 제목에 들어가서 이 스타일을 바꾸면 되긴 하거든요. 수정에 들어가서 나는 이거를 좀 폰트도 키우고 볼드도 넣고 싶다. 그러면은 여기 넣고 볼드 누르고 이러면은 이제 목차에 해당하는 것들이 다 이렇게 한번 클릭할 때마다 같이 바뀌어요. 그러니까 보기가 수월합니다. 이런 것들이 여기 들어갑니다. 이제 뒤에도 있는데 설명을 위해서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목차가 좀 보여야지 그 편집이 수월할 거잖아요. 그럼 여기 들어가면 맨 앞에다가 커서를 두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엔터를 쳐요. 그럼 페이지가 넘어갑니다. 그럼 이 페이지가 비어져 있잖아요. 비어져 있는데 아무데나 클릭을 하고 그다음 참조, 여기 위에 여러 개의 메뉴 중에 참조를 누르고요. 여기에 목차라고 하는 메뉴가 있어요. 목차를 클릭을 하시고 목차 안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냥 자동 목차 이렇게 딱 가운데 거를 클릭하시잖아요. 그럼 목차가 생겨요. 이렇게 가운데 delete해서 예, 목차가 생기죠. 그래서 이게 왜 좋으냐면은 이게 목차에서 이름을 내가 바꿀 수도 있잖아요. 들어가면은 이렇게 언더바하고 여러 명이 함께 논의함 아니면 뭐 이렇게 이야기함 이렇게 한 다음에 근데 여기 목차가 바뀌는 걸 확인하고 싶다. 목차 업데이트를 누르고 목차 전체 업데이트 그럼 이게 같이 바뀌거든요. 그러면 이제 아, 이게 내가 목차가 잘 들어가 있고 의도한 대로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목차 페이지를 함께 넣는 거를 권장해 드립니다. 여기 앞 페이지는 아직 남겨져 있는데 이거는 이제 뒤에 표지 이미지 넣을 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중요한 거는 목차 지정을 해야지 EPUB 변환이 한 번에 된다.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